시간을 기록으로 자, 11월 1일입니다. 새로운 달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모든 시간의 주권자, 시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공간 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시공을 초월하시면서 만물 위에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친밀하게, 아니 당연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저 편하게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의전이나 의식이나 어떤 준비되어짐이 없어도 됩니다. 자식이 아버지를 찾는데 뭐가 그게 필요하겠습니까? 그저 아버지 하고 찾아가면 아버지가 나를 맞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 아래에 있다고요. 우리는 그저 아무 어떤 통로나 과정이나 우리를 거쳐야 될 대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신 것도 어떤 사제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어떤 신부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떤 과정에 어떤 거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만인 제사장이 되어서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고해성사나 우리의 죄사함을 선언받는 것도 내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마디로 은혜입니다. 은혜. 그래서 우리는 오직 은혜로 살고 그 은혜는 오직 말씀 앞에 그 말씀을 믿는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 은혜가 새벽을 깨우는, 특별히 11월 1일 새로운 달을 시작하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 불을 밝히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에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흘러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오바댜는 오바댜의 묵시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바댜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오바댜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 하나님의 계시를 선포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누구에게? 그 시대에 에돔이라고 하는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돔은 에서의 후예입니다. 여러분, 야곱과 에서 그 갈등을 아시죠? 물론 이삭에서부터 시작됐던 이 두 민족의 갈등은 지금 우리가 그 해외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는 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이러한 구도가 여기서부터 형성이 된 것 같이 지금 야곱과 에서의 갈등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는 에서의 후예이기 때문에 누구를 적대시하겠습니까? 바로 야곱. 하나님의 그 은혜가 흘러가는 믿음의 계대가 형성되어 있던 이 야곱에 대한 족속들에게 대해서 적대심, 그리고 이 적개심을 가지고 늘 싸움과 그리고 이 야곱을 패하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열강들과 늘 도모를 하면서 계속 전쟁에 대비했던 그런 민족이 에돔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 이 민족을 지정학적으로 본다면 사해 남쪽의 아라바 반도 가운데 지금으로 보더라도 야, 이 나라는, 아니 이 민족이 사는 지형은 말 그대로 천혜의 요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 해발 1500m 이상 있는데, 근데 그 산악 지형입니다. 마치 아프가니스탄처럼 온갖 산악 지역인데 거기에 바위 틈에 골짜기 골짜기마다 그들이 집을 짓고 거기서 거주하다 보니 어떤 나라 어떤 민족이 이 에돔을 침공하기가 아주 껄끄러운 거죠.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프가니스탄을 완전히 섬멸할 수 없을 정도로 까다롭고 어려웠던 이유가 바로 이런 산악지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정학적으로 참 어려운 나라, 어려운 민족일 수 있었습니다. 베트남도 아주 습지와 이런 밀림이 우거지다 보니까 여러분 미국이 아주 까다롭게 이 나라를 우리가 다스렸던 거 기억하시죠? 아프가니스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지정학적으로 보더라도 에돔은 참 표현하기가 이런 까다로운 나라, 전쟁하기가 참 어려운 나라. 그러다 보니까 에돔이라고 하는 자기들만의 프라이드는 뭐냐? 우리는 강한 나라야. 우리는 강한 민족이야. 우리를 함부로 치러 올 수 없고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우리가 이기지 못할 나라가 없어 라고 하는 그들의 자긍심, 좋은 말로 하면. 그러나 이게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교만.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이거죠. 그러니까 교만이 스스로를 속였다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 어떻게 인간이 스스로 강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교만은 스스로 우리가 모든 나라를 대적할 수 있다, 모든 나라들을 이길 수 있다, 이런 마음, 그게 뭡니까? 결국은 눈에 보이는 현실, 환경, 여건, 조건 이런 것들이 좋다 보니까 뭐 하나님 없어도 된다라고 하는 이 교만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대부분 눈에 보이는 것들이 그런 거예요.
에돔을 지칭했던 것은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지정학적으로 보더라도 그들의 환경은 뭐 완벽하다라고 그들이 자부를 했기 때문인 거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3절에 보시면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이렇게 표현하죠. 이게 바로 그들의 나라, 그들의 민족, 그들이 아프가니스탄처럼 산악지형의 깊은 바위, 골짜기 이것들을 마치 방패 삼아 살던 민족이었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교만했다는 거죠. 그러나 3절 마지막 절에 보면 그들의 교만은 이렇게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늘을 찌르는 거죠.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이거죠. 누가 나를 이길 수 있느냐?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렇게 말하는 교만. 여러분, 하나님 말고 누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이 이렇게 교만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돈이라는 것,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잠시 교만하고 침륜에 빠지고 그 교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멸망에 이를 텐데 하나님은 지금 에돔을 향한 이 오바댜의 예언과 묵시가 그렇다면 동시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 이 말씀을 보는 나에게, 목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 말씀을 보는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하늘나라 영가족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이것을 I got it, 내 것으로 잡아야 될 교훈을 삼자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4절 보십시오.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심지어 그래 인정해. 네가 높은 곳에 바위 틈에 그래 아주 천혜의 요새에 사는 거 그래 그거 인정해. 그런데 네가 정말 독수리처럼 하늘을 날 수라도 있는 거야? 아니면 네가 별 사이에 깃들이냐? 그냥 바위 틈에 숨어 사는 거지. 저 하늘의 별과 같은 곳에서 거기 있는 것도 아니고 날개가 있어 독수리처럼 날아다니는 것도 아닌데 어찌 그리 교만하느냐? 하나님께서 반문하시는 거죠. 저한테도 그런 거야. 네가 조금 지혜롭다고, 네가 조금 용감하다고, 네가 좀 가진 게 있다고, 그것 때문에 교만하는지하고 그것 때문에 기도 안 한다고? 살만하니까 기도가 안 해지니? 그래, 고난이 꼭 있어야지 기도하겠어? 그러면 끌어내려 줄게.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대응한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더 기도해야죠. 은혜가 있으면 더 은혜를 사모해야죠. 아우, 내가 아플 때는 기도가 됐고 병들었을 때는 기도가 되고 정말 절망적일 때는 기도가 되고 우리 애의 문제 앞에서는 기도가 되는데 요즘은 좀 이렇게 평안해. 그냥 살만해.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한다고요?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문제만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아니면 안 되는 인생이라고 고백하고, 우리 교회도 반석 위에 서는 방법은 어떤 한두 사람의 열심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실 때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큰 비를 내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게 하시는 그 은혜를 한번 사모하고 그것을 체험하고 싶은 것이에요. 여러분, 제 마음이 그런 간절함입니다. 나 하나 살고 나와 마음이 맞는 몇 사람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가 살아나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멋지게 하나님의 큰 일을 보여주셔서 이 일 가운데 늘 절망적이고 부정적이고 안 되는 그런 말을 했던 사람들을 좀 부끄럽게 하고 회개하게 하고, 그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만을 사모하게 하는, 왜냐 이 아들도 내 아들이고 이 딸도 내 딸인데 이거 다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다 일으키자라고 하는 그 궁극적인 마음을 알기 때문이에요. 이런 밉다고 내 자식이 아닙니까? 싸운다고 내 형제가 아니었나요? 여러분 살아오면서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부딪히고 막 해도 결국은 내 가족인데 같이 가는 거죠. 제 마음이 그런 거예요. 야, 뭐 이 말 듣고 저 말 들으면 야, 어떤 인간이 저럴 수 있냐. 이 마음이 제 안에 새겨진다면 이거 어떻게 관계를 하겠습니까? 미워도 좋아도 내 가족이고 그래도 마음만은 표현이 거칠어서 그렇지 다 그런 줄 알고, 아니면 생긴 게 그런 거 어떻게 해? 살아온 거 그런 거 어떻게 하고, 이걸 이해의 폭을 넓히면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에돔을 향해서도 하나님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 바위 틈에 있는 게 그렇게 좋아? 높은 곳에 사는 게 그렇게 좋아? 그렇다고 네가 날개가 있어? 네가 별들만큼 높은 곳에 있어? 네가 그런 마음을 있으니까 그래, 그걸 깨트릴 수 있는 거 딱 하나야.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손을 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에돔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합니다. 오케이, 그럼 너 안 되겠다. 내가 너를 끌어내리리라. <laughs> 이겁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하나님은 살리기 위해서 끌어내린다는 거예요. 네 마음이 참 자고하구나. 그래, 끌어내려줄게. 너 밑에 있는 공기 좀 마셔야겠네. 좀 내려와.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5절 말씀, 6절 말씀이 그거예요. 네가 아무리 그렇게 천의 요소가 있더라도 도둑이 들어. 그리고 포도 따는 사람이 정말 일반적인 일을 통해서도 네가 움켜잡았고 쌓아놨던 것 다 잃어버릴 수 있어. 이걸 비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래요. 여러분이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모은 거 그게 내 것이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laughs> 의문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오늘 밤에 부르시면 이거 쌓아놓은 거, 모아둔 거 내 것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지난주에 그걸 두 번이나 그걸 목도하니까, 물론 믿음으로 살았던 분들 얘기이기 때문에 감히 비교하는 게 죄송스럽지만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갑자기 가지 않습니까? 갑자기 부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가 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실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것이었고 이 땅에 있는 것이 뭐 하늘나라의 영광스러운 것도 아닐 텐데. 오늘 에돔에 대해서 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라고 얘기했죠. 아주 직접적으로 얘기하네요. 에서, 에서. 그래, 네가 전쟁에서, 그래, 네가 승리하고 전리품을, 그래, 네가 통장에 네가 감추었던 뭐 이 모든 것들. 근데 이거 어떻게 해? 다 빼앗겼지 않느냐 이겁니다. 그렇게 천혜의 요새에 사는데, 그 난공불락의 그런 곳에 사는데도 결국은 허무하게 이렇게도 빼앗기구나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7절 보면 돈의 문제뿐만 아닙니다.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이게 뭐냐면 에돔이 그들이 그런 요새에 있고 그리고 야곱을 미워하다 보니까 야곱을 침략해야 될 주변의 이방 민족들과 전략적인 제휴 동맹을 맺었거든요. 야, 우리끼리 한번 우리가 남이가 막 이러면서 막 거시기 하재 막 이러면서 편을 막 먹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적으로 야, 우리끼리는 교회에서 끼리끼리, 죄송합니다. 야, 우리끼리 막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야, 우리만큼은 절대 헤어지지 말자. 이런 인간적인 연대도 약조한 모든 자들이 약조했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7절 보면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이런 겁니다. 뒤통수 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 것들을 그렇게 친밀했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이 너희 것들을 다 빼앗을 것이고, 심지어 7절에 보면 네 아래에 함정을 판다라고. 정말 믿는 사람한테 정말 우리가 뭐 뒤통수도 맞고 막 그런다는 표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믿었던 사람에게 네가 속임을 당하고 함정이 파여서 너의 모든 것들을 빼앗긴다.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그래, 그렇게 똑똑해서 그렇게 다 대비하고 준비했는데 왜 그렇게 배신당하지? 왜 그렇게 속지? 왜 그렇게 다 빼앗겼지? 라고 반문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오바댜의 묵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에돔, 에서의 후손, 말 그대로 세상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자기의 열심을 믿고 자기의 그 생각과 모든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에게 지금 나에게, 여러분, 그 교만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 이게 깨어져야만 우리가 의인으로 의롭게 살 수 있는 거예요. 8절, 이게 목사의 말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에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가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흥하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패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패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일으키시고 저 말석에 있는 자를 내 옆으로 와 라고 불러주시는 권한도 오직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11월 1일을 새로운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게 하시고 내 교만과 내 생각은 없다 이렇게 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새벽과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밤에 골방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붙들어 주시면 겸손한 자에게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 아니면 못 삽니다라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와 큰 능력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되고 하늘나라의 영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위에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1월 1일 첫날이라서 제가 축도할 텐데요. 여러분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진강 권사님, 황경숙 권사님, 정현숙 권사님, 윤경자 권사님, 정순아 집사님, 안성아 권사님, 이복희 권사님, 김진래 권사님, 문희순 권사님, 이복희 권사님, 최재신 권사님, 김수현 권사님, 고현숙 권사님, 양호순 권사님, 김현범 장로님, 이영욱 권사님, 박형미 사모님, 정현옥 권사님, 김항성 권사님, 그리고 제 이름을 부르시고 하나님, 에돔과 에서의 민족이 아니라 아버지 나는 야곱과 같이 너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 벌레만도 못한 너 야곱아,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아래서 얼굴을 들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아버지 이 미련한 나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셔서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돈으로, 내가 가진 건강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겸손하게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나의 연약함인데 오히려 하나님 약할 때 강함을 주시오니 이 벌레 같은 야곱과 같은 나에게 하나님이 높이 올려주시고 하나님이 반석 위에 세우시고 우리의 새로운 달 11월에 하나님께서 추수감사의 기쁨을 맞이할 때까지 하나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손바닥만한 구름을 사모하면서 큰 비를 기다리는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교회 위에 하나님의 큰 비와 큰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제가 이름을 불렀던 사랑하는 주의 종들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우리가 더 겸손하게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11월 1일 새롭게 새 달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하게 구하는 주의 종들 머리 위에, 기도의 가정 위에, 그들의 가족들 머리 위에, 사랑하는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하늘나라 영가족 모든 심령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 부르면서 새 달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의탁하겠습니다. 주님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네. 아멘. 주님, 주여, 주여. 아멘. 주님, 주님, 주여. 아멘.